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공사는 1969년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더 치열한 전쟁터가 됩니다. 물론 그쯤에서 가장 큰 일은 경부고속도로에서 가장 긴 다리인 낙동강대교와 가장 험한 공사 구간인 당제터널 두 군데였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공사 구간들이 여유 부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1969년이 다 가기 전에 천안에서 대전, 그리고 대구에서 부산 사이를 반드시 개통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건 이미 1969년 연초 신년연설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국민들과 약속을 한 사항이었습니다. 그건 곧바로 시공업체들에 대한 명령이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즈음 시공업체들이 돈 문제를 들고 나옵니다.
이장관, 이 공사 속도가 왜 이래?
여름 장마에 가을 장마까지 이어지면서 공정이 다소 늦어진 것 같습니다.
올해 안으로 이 상당 부분은 완공하겠다고 신년 연설에서 약속을 했는데,
큰 차질은 없을 겁니다. 다만 당제 터널하고 낙동강교 구간이 계획에 비해서 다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두 군데 구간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나머지 구간은 완공이 돼야 할 텐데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12월 중순까지는 마치도록 지시를 했으니까 모르면 몰라도 12월 말일까지는 천안, 대전, 대구, 부산 정도는 마무리가 됩니다.
박 대통령과 이한림 건설부 장관은 오랜 친구 관계였다. 그러나 박 대통령의 일방적인 지시와 명령에 대해서 이한림 장관은 거의 받아들이는 편이었고 웬만한 문제가 있더라도 예로 답하는 편이었다. 경부고속도로에 관한 한 이한림 장관이 박정희 대통령의 생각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어제 신문에 보니까 이 고속도로 공사비가 현실에 맞지 않는다고 보도가 됐던데, 이 장관은 어떻게 생각을 해?
예.
저도 그 기사를 봤습니다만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이 언론에서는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따지고 든 것 같던데
완공이 1년도 안 남았습니다. 계약은 이미 오래전에 마쳤고요.
바로 그 계약 내용을 수정해달라는 거잖아.
이제 와서 정부의 계산이 잘못됐다고 따진다면 이게 안 되죠. 계약 당시에 따졌어야죠. 그랬다면 당시에 비용 조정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도 책임이 있습니다. 업무상 미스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기자들이 볼 땐 어디 그런가? 이 정부와 기업이 맞붙은 싸움이라면은 기업들이 얼마나 힘든지에만 초점을 맞추게 되지. 정부가 얼마나 어려운지는 관심이 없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문제를 조기 진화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오후에 정주영 사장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자, 장관님. 지금 시공업체마다 출혈이 너무 많다고 아주 난리예요. 어떻게든지 보존을 좀 해주셔야지 이대로는 안 됩니다.
정 사장님, 아니 시공업체들이 이제 와서 계산이 안 맞는다고 이러면 어떡합니까?
물론 계약 당시에 거론을 했어야죠. 예를 들어서 천재지변 때문에 생기는 손해까지도 공사비에 넣었어야 하는 거였지만은 우리가 점쟁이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장마가 일주일이 될지 한 달이 될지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는 거니까 계산이 그렇게 된 거죠.
아무튼 정 사장님, 시공업체들이 설계 단가를 현실화해달라고 하는 건 이해합니다만 그 부탁 들어주기 힘듭니다.
예? 아휴, 이거 정말 큰일 났네.
아니, 뭐가 말이에요?
자, 내가 장관님을 만난다고 그러니까 다른 업체 사장들이 그냥 잘 부탁한다면서 은근히 그냥 큰 기대를 하고 있던데.
정 사장님, 죄송하지만 오히려 제가 부탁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경부고속도로가 다른 일반 공사보다 수지가 안 맞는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입장도 좀 이해해 주십시오.
아니, 장관님, 모르셨어요? 업자들이 정부 걱정을 그냥 엄청 하고 있습니다.
아이, 그런데도 공사비 현실화를 주장해요?
이제 걱정의 방향이 좀 다른 거죠.
아이, 어떻게 다른 거예요?
계획 공정도 차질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그건 또 무슨 말입니까?
예를 들자면요, 지금 건설부가 쳐주는 중기 사용료는 66년도에 책정된 겁니다.
아이, 그건 그렇지요.
네, 자, 그렇고 요즘 들어서 사용하기 시작한 덤프트럭만 해도요, 시중에서는 시간당 사용료가 2,000원입니다. 근데 건설부는 지금 685원을 쳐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불도저 18톤짜리 시세가 2,000원인데 건설부에서는 1,412원을 쳐주고 있다고요.
예, 차이가 크네요.
그렇고 노임도 그래요. 일반 물가가 요새 얼마나 오르고 있습니까? 거기다가 관급공사 노임도 오르고 있고요. 근데 고속도로 공사 노임만 몇 년째 그냥 똑같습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사는 그냥 빨리빨리 하라고 하니까 뭐 할 수 없이 노임을 2배, 3배로 주고 있는 겁니다, 시방. 그러니 뭐 시공업체들만 그냥 노발하지 않겠습니까?
정주영 사장의 말대로 시공업체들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경부고속도로는 노선조사나 측량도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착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공사를 진행하면서 실정에 따라서 설계 변경을 해 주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유일하게 현대건설만 적자를 면할 것이고 다른 업체들은 10% 안팎의 손해를 볼 것이란 게 당시 전망이었습니다. 그러나 끄떡도 하지 않는 건설당국 앞에서 시공업체들의 형편은 울며 겨자 먹기였습니다. 역시 업자는 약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이것들 보세요. 제가 건설부 장관님을 만났는데요.
시공비 인상은 택도 없는 소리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아니, 이한림 씨는 도대체 어느 나라 건설부 장관이랍니까? 업체들이 죽어나는 걸 빤히 보면서도 모른 척한단 말입니까?
그럼 정 사장님도 그냥 물러나신 겁니까?
아니, 정부가 돈이 없다고 그냥 죽는 소리를 하는데 어쩝니까?
건설부가 정한 설계 단가로는 일당 280원인데 실제로는 400원, 500원 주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렸습니까?
예, 그럼요. 지난번 회의 때 우리가 모은 의견을 그냥 다 말씀드렸습니다. 트럭으로 운반하게 돼 있지만은 실제로 현장에서는 그냥 인부들이 지게로, 예? 일일이 다 날라야 한다는 얘기도 했고요.
이건 너무합니다. 아무리 국가기관 사업이라고는 하지만 정부가 이렇게까지 업자들을 벗겨먹어서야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말인데요. 저 사장님들 뭐 어쩝니까? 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야지요. 그러니까 손해보지 않도록 그냥 이렇게 저렇게 머리를 써가면서 공사를 합시다.
아니, 벌써 손해보고 있는 중인데 무슨 말씀이십니까? 우리가 직접 이한림 장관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예, 만나게 해주십시오.
찾으셨습니까, 장관님?
시공업체들의 요구에 고민하던 이한림 장관이 부른 사람은 허필은 경부고속도로 공사 사무소장이었다.
오늘 오후에 고속도로 건설업자들하고 간담회를 가졌는데 업자들의 불만이 적지 않습니다.
들어서 알고는 있습니다.
죽겠다고들 하는데 어쩌면 좋겠어요.
시공업체들의 주장이 일면 일리는 있습니다.
아니, 그럼 허 소장님 생각에는 우리가 공사비를 올려줘야 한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 반대입니다.
아니, 그들의 주장이 일리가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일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그쪽 손을 들어줘서는 안 되지요.
그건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건 시공회사의 관리 능력 문제입니다. 특히 중장비 같은 경우 효율적인 사용 능력이 부족한 데서 오는 출혈이죠.
아니, 사용 능력이라. 그게 그렇게 차이가 커요?
예, 장관님. 고속도로 시공 경험이 없거나 관리 능력이 없는 업체일수록 죽는 소리를 많이 합니다.
그 예로 같은 경부고속도로 공사를 하고 있는 현대건설을 보십시오. 태국에서 시공 경험이 있고 관리 능력이 있으니까 비교적 손해본다는 소리를 적게 합니다.
아하, 그게 그렇게 돌아가는구만.
<laughs> 업자들이란 게 속성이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가 충분한 시공비를 못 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업체가 망할 정도로 못 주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현대건설을 제외한 나머지 14개 업체가 뻔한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공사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었다. 당시 대전공구 주감독관 심완식 씨의 말이다.
이 430km를 430억에 끝냈다. 그만큼 건설회사들이 애를 썼고 출혈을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건설 대통령께서 다 하셨다는 것만 생각을 하지, 이런 많은 건설회사들이 출혈을 하면서 피땀을 흘렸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제 얘기는 그겁니다.
이 문제는 당시 언론에서도 집중 조명하고 있었다. 1969년 7월 31일 매일경제신문.
명분 안 서는 출혈. 업자들은 손해를 본다면서도 왜 계속 계약을 하고 공사를 하는 것일까? 고속도로 시공업자들은 고속도로를 착공하기 전에는 큰 공사를 맡으려고 경쟁까지 벌였으나 이제는 사실상 마지못해 공사를 하고 있다. 정부가 강제로 떠맡기기도 하려니와 역시 업자는 약하기 때문이다. 기일 내에 완공을 못하는 업자에게는 앞으로 정부 공사를 주지 말라는 대통령의 엄명이 있을 정도로 정부가 심혈을 기울이는 대사업에 업자가 손해를 좀 본다고 해서 공사를 못하겠다고까지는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나라 업자의 입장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사는 계속된다. 1969년도 겨울로 접어들고 있었다. 허필은 경부고속도로 건설사무소장과 이한림 건설부 장관이 고속도로 공사 현장에 나타나는 빈도도 훨씬 높아지고 있었다.
소장님, 어쩐 일이십니까?
최 감독, 공사장이 왜 이렇게 한가해?
예, 비가 와서요. 아무래도 내일까지는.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비가 온다고 놀고만 있나?
아스팔트 포장은 비가 오면 할 수가 없습니다.
비 온다고 쉬고 서리가 내렸다고 쉬면은 일은 언제 하고 공기는 어떻게 맞춰? 아!
예,
콤프레셔 있어?
예, 있습니다.
그럼 콤프레셔 갖다가 빗물을 치워가면서 포장해! 당장 시작해!
예, 소장님!
내가 서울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오늘 공정 전화로 보고해!
부족한 시공비에 부족한 시간, 그리고 재촉하는 당국. 그 속에서 시공업체들은 얼마나 애가 탔을지 짐작됩니다.